지난주에 빛의 자녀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로서 합당한 빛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하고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지난주에 바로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특별히 오늘은 지혜 있는 자의 삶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어요. 왜 우리들에게 지혜가 필요할까요? 예, 우리들의 힘만으로는, 우리들의 지혜만으로는 이 땅을 지혜롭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또 하나의 이유는 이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 가고 어두워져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마음을 방심하거나 혹은 하나님을 붙잡으려고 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우리들의 마음이 약해질 때, 틈이 벌어질 때 세상의 시류 속으로 흘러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지혜를 붙잡고 살아가야 될 텐데, 그렇다면 지혜 있는 자의 삶은 과연 어떤 삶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와 또한 믿음의 결단으로 이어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요, 우리들에게 주신 지혜 있는 자의 삶은 어떤 삶이냐? 바로 우리들에게 주신 시간을 선용하는 삶이에요. 16절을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랬습니다. 대부분의 한글 성경에서는요, 이것을 세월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시간이라고 번역했어요. 시간을 아끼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결국은 시간들이 모아지는 게 세월이니까 사실은 다 맞는 번역이라고 하겠죠. 근데 영어 성경을 보니까 특히 NI 버전에서는 모든 기회를 선용해라, opportunity라고 번역을 했고요. 또 NASB라는 성경을 보니까 너의 시간을 선용하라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즉 우리들에게 주어진 많은 시간을 우리가 헛되이 보내지 말고 낭비하지 말고 그 모든 시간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선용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시간들은 다 우리들에게 주어진 특별한 기회들이고 그 시간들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2021년 오늘 2월 10일 이 저녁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역사 가운데로 흘러가 버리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선용해야 하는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이 사는 이 시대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의 지혜를 붙잡아야만 살 수 있는 그러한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세월을 아끼라고 했을 때요, 그 아끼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도로 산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도로 산다 또는 속량하다, redeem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절은 뭐냐면 시간을 아끼라 할 때 그 아끼라는 것은 시간을 다시 사는 것처럼 그 시간들을 의미 있게 사용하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내가 만약에 돈 주고 사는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 시간을 얼마나 우리가 아껴서 잘 사용하겠어요? 마찬가지죠. 우리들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을 정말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마치 그 시간을 나의 시간으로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많은 시간들을 의미 있는 시간으로 우리 스스로 만들고 그 시간들을 건져 올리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바다에 수많은 물고기가 살지만 내가 그 물고기를 잡지 않으면 그 물고기는 나랑 상관이 없는 것처럼 나에게 주어진 수많은 시간들 가운데 그 시간을 나에게 의미 있는 시간으로 우리가 사지 않으면 그 시간은 어떤 시간이에요? 낭비의 시간인 거예요. 나랑 관계없는 시간이 돼버리는 거예요. 따라서 시간을 아끼고 세월을 아낀다라는 것이 세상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철저한 시간 관리를 통하여서 자아 관리를 해라, 자아 실현을 꿈꾸라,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오늘 성경의 말씀은요, 우리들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정말 하나님의 시각 속에서 의미 있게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해답이요, 바로 이어지는 17절에 나온다라고 생각해요. 17절을 보시면요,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어떤 것이 우리가 지혜롭게 이 시간들을 선용할 수 있는 거냐면 우리들에게 주어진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왜 허락하셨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어떤 것을 집중하고 실천해야 하나? 그것을 알아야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세상에서 아무리 열심히 살고 어떤 눈에 보이는 성공을 이루었다 하여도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의 뜻과는 관심도 없고 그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열심히 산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왜 그러냐면 우리들의 인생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의 인생을 창조하시고 계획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의 인생을 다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또한 우리들의 주어진 모든 시간도 다 하나님께서 아시는 것이죠. 즉 우리들의 인생이 가장 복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삶의 부르심, 그 소명을 온전히 알고 그것을 이루어 드릴 때 그 인생이 어떤 인생이에요? 잘 산 인생이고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들에게 주어진 그 시간을 허비한 것이 아니라 의미 있게 건져 올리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했다 해도요, 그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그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날 그의 인생은 헛된 인생으로, 낭비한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판단받고 정죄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비록 성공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귀한 사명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았을 때 그 삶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가장 성공한 사람이요, 가장 잘 살아낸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시죠. 오늘 특별히 또 류권사님께서 선교사님들을 위해 열심히 기도해 주셔서 참 마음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인생을 생각해 보세요. 그분들의 인생은요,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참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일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혹시 짐 엘리엇 선교사라는 분을 아십니까? 그분은 29살밖에 되지 않는 젊은 나이에 남미의 한 지역에 가서 순교하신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그가 젊은 청년, 특별히 미국에서 유망한 그런 대학을 나오고 굉장히 바람직한 그런 인생을 살아왔던 그 청년이었기 때문에 그 청년들이 그 오지에 가서 정말 남미의 그 오지에 가서 그렇게 선교를 하려다가 복음도 전하지 못하고 이렇게 순교를 당한 것을 보고 그 사람들 시사지, 당시에 뭐 타임지나 여러 그런 시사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What a waste! 얼마나 낭비인 거냐 이게. 얼마나 인생의 낭비냐. 이렇게 그 신문에 그냥 대서특필을 한 거예요. 짐 엘리엇은요, 1927년에 태어나가지고 시카고에 있는 위튼 대학교를 수석 졸업하고 리더십이 아주 뛰어났던 미래가 촉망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그냥 또 신앙이 좋은 청년이었기 때문에 기대하는 것처럼 미국 교회를 위해서 사역할 줄 알았는데 이 청년이 남미 에콰도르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다가 한 번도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어떤 종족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어요. 그 종족이 아우카라고 하는 족속이에요.
그래서 아우카 족속들을 향해서 조그만 그런 그 비행기를 타고 이제 그곳에 겨우 그렇게 내린 거예요. 그런데 그 족속은 굉장히 그 문명과 접촉하지 않은 그런 족속이었어요. 굉장히 잔인한 족속이었어요. 그래서 외지에서 오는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막론하지 않고 무조건 죽이는 것이 그 부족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실을 이 엘리엇은 알았어요. 그리고 그와 뜻을 같이 하는 5명의 젊은이들이 자기의 간단한 짐만을 챙긴 후에 그 오지의 오지로 떠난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내려주긴 했는데 이 선교 본부가 한 번도 그 지역에 들어가서 성공한 적이 없고 너무나 잔인한 부족이기 때문에 이들이 청년들이 어떻게 됐을까 궁금해가지고 며칠이 지난 다음에 그쪽을 이렇게 순찰을 하면서 이 해변가에서 이 5 청년이 다 무참히 죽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거는요, 그들의 주머니에 다 권총이 있었어요. 권총이 있었는데 그것을 사용하지 않고 다 그대로 죽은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많은 기자들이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이들이 이게 무슨 헛된 죽음이냐, 뭐 우리나라 말로 하면 개죽음이냐, 이런 말로 사람들이 막 연일 보도를 했죠. 그래서 한 기자가 심지어 이 짐 엘리엇의 아내에게 찾아갔어요. 아내에게 찾아가서 인터뷰를 하면서 왜 그런 낭비 같은, 왜 촉망되는 인생을 왜 이렇게 낭비했느냐 라고 그 아내에게, 엘리자베스에게 물었더니 그 아내가 그게 무슨 소리냐고, 왜 그런 얘기를 하냐고, 나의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이 순간을 위해 준비했던 사람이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가졌던 꿈을 이룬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는 내 남편의 죽음을 낭비라고 얘기하지 말라고 그렇게 호통을 친 거예요. 시간이 어느 정도 흘러서 이 짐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19살 때에 대학교 2학년 때 자신의 일기장에 쓴 일기가 누군가에 의해서 발견이 됐어요. 그런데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었다고 그래요. 주님 성공하게 하소서. 높은 자리에 오른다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이 하나님을 아는 가치를 드러내는 전시품이 되게 하소서. 이렇게 일기에 쓰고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부족한 나무 토막 같은 인생에 주여 불을 붙여주소서. 제가 주를 위해 탈 수 있도록 나의 삶을 주께서 소멸시키십시오. 이 몸은 주의 것입니다. 나는 오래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완전하고 풍성한 삶을 원합니다. 바로 주님과 같이. 이렇게 일기장에 썼다라는 거예요. 대학교 2학년 때. 그래서 그는 정말로 자신이 젊을 때부터 기도하고 바랬던 그의 인생을 이제 그 선교지에 가서 순교를 펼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했지만 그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그의 짧았던 29년의 인생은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낭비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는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이루고 자신의 그 나무 토막과 같은 인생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활활 타오르게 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 이후의 이야기를 여러분들 혹시 아십니까? 그 이후의 이야기. 너무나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남편의 죽음 이후에요, 그의 아내가 약 1년간 간호사 교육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그 부족에게로 들어갑니다. 다행히도요, 그 부족, 아우카 부족은요, 여성들은 죽이지 않아요. 그래서 여자를 죽이는 것은 그건 비겁한 짓이다라는 그런 문화, 부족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 여인은 죽지 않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약 5년 정도 최선을 다해서 그 부족을 섬기고 아픈 사람도 막 이렇게 보살펴주고, 그러니까 그 부족이 5년이 지난 다음에 와가지고 그 여인에게 이렇게 물었다라는 거예요. 당신은 도대체 누군데 이곳에 와서 이렇게 우리를 섬겨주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 엘리엇의 아내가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나는 5년 전에 당신이 그 해변가에서 죽였던 남자의 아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이곳에 왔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족장이 깜짝 놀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이야기에 자신의 남편을 죽였던 어떻게 보면 원수와 같은 족속들이 바로 자신들인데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 아내가 와서 이렇게 자신들을 위해 섬겨주고 자신의 삶을 이렇게 헌신하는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 부족장이 하나님을 믿게 됐어요. 그리고 그 부족 전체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역사가 일어난 거죠. 이 짐 엘리엇의 이야기는 저는 참 오래전에 접했는데, 이 짐 엘리엇 선교사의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어떤 인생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복된 인생인가에 대해서 묵상하게 됩니다. 어떤 인생이 가장 잘 산 인생입니까? 세상에서 성공하는 겁니까? 그것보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우리들에게 주신 은사와 모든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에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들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부르심이 있고 사명이 있고 소명이 있어요. 그것이 비록 거창한 것이 아닐지도 몰라요. 그러나 나의 연약한 삶을 통하여, 질그릇과 같은 나의 삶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무엇보다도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지혜 있는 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뭐를 받아야 되냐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도전하고 있어요. 18절을 보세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크리스천들 중에서는 아, 취하지만 않으면 되는구나 해서 마음껏 먹어도 되는구나 이렇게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분이 있는데 옳지 않아요. 그것은. 물론 구원의 문제랑은 상관이 없어요. 예. 물론 그거랑은 상관이 없지만 덕이 되지 않아요. 크리스천의 삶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술을 즐기고 어떤 상황에서 의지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기 쉬운 것이죠. 따라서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빛의 자녀로서 우리들에게 어울리는 삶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술 취하는 삶은 어울리지 않는 삶이에요. 왜냐하면 술 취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통제력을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실수하게 하고 방탕에 이르는 삶을 살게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따라서요, 성도는 이 술 취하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다시 말하면요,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에 세상의 쾌락으로 채워지지 말고 우리들의 마음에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명확하게 우리가 이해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에 충만할 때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더 잘 알게 되는 축복이 우리들에게 주어져요. 왜냐하면 성령은 어떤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잖아요. 하나님의 영이시니까 하나님을 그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시잖아요. 따라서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의 뜻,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2장 11절 우리 한번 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따라서 하나님의 영이 지금 우리 안에 계세요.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 보혜사의 영, 위로자 되신 영을 우리들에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힘들 때든지 기쁠 때든지 슬플 때든지 어느 때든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느낌과 상관없이, 우리의 환경과 상관없이 우리 성령님 언제나 여러분들 안에 거주하시고 늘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이 동사를 잘 우리가 연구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안에 굉장히 깊은 뜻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동사는요, 첫 번째로 복수 명령형으로 주어졌어요. 복수 명령형. 그러니까 이 말은 어떤 성도들 몇몇에게, 어떤 신앙이 특별히 좋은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주님을 나의 주님이라 고백하는 그 공동체 전체에게 주어진 명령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빛의 자녀들인 우리는요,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의무와 책임이 우리들 모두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복수 명령형, 우리들 모두에게 주어진 명령이기 때문에. 둘째로 이 명령은요, 수동태로 쓰여져 있어요. 수동태. 성령의 충만해라, 성령 충만해라 라고 명령하지 않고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명령을 조금 해석을 하면 성령으로 하여금 너를 채우시게 하라는 뜻이에요. 성령으로 하여금 너를 채우시게 하라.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나의 힘으로 하는 거야 아니에요. 나의 의지로 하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단순히 받고 싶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주시는 분이 누구세요? 바로 성령님이신 거죠. 따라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고 누리기 위해서 할 수 있는 한 가지 중요한 조건은 뭐예요? 그분에게 우리들이 무조건 맡기고 그분께 의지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주인됨을, 나의 주인됨을 온전히 내려놓고 회개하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나의 삶의 주인 될 수 있도록 내 삶의 자리를 자꾸 주님께 의탁하는 것이죠. 또한 나의 모든 권리를 하나님께 의탁하여서 성령님께서 나를 온전히 다스리실 수 있도록 내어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라. 예. 세 번째 이 동사는요, 현재형으로 되어 있어요. 현재형. 헬라어에서 현재형은 뭐를 얘기하냐면 지속적인 그리고 계속적인 행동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것은 이 현재형의 명령은 그냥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것으로 끝나는 명령이 아니라 계속적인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함을 우리들에게 명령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들의 신앙생활 가운데 끊임없이 채워지고 공급받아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함의 명령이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마다 꼭 어떤 기도원에 가라는 그런 말씀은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성령님의 충만을 달라고 하나님께 더욱더 구하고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뜻인 것이죠.
그래서 기도를 통하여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님의 뜻을 구하고 또한 성경을 우리가 부지런히 읽고 묵상하는 것을 통하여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하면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에 결과적으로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그 깊이 있는 교제가, 친밀한 교제가 더욱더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요, 이 성령 충만한 성도들의 삶은 어떻게 나타나져야 될까요? 꼭 어떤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어떤 병고침에 어떤 신유의 은사가 나타나는 사람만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성령 충만한 삶의 경과로 방언, 예언, 또한 신유의 은사가 나타나기도 하죠. 그런데 바울은요, 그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19절부터 21절까지 신자가 성령 충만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19절부터 21절 우리 한번 다 함께 한번 화면을 통해 읽을까요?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그러니까요, 성령 충만은 지금 어떻게 나타나야 된다고 그 명령 이후에 바로 이어지는 이 구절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찬양과 감사와 피차 복종하는 삶으로 성령 충만한 그 삶의 결과와 열매들이 나타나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크게 세 번째 포인트로 나눴는데요. 성령 충만할 때에 우리는 어떤 일을 할 수 있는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행하신 일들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찬양하고 찬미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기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부르는 이 찬송가는 몇백 년 전에 만들어진 찬양들이 많죠. 그래서 정말 작사가 작곡가 같은 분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작사가 다르고 작곡가가 달라요. 그런데 그 찬양 한 곡 한 곡이 만들어질 때마다 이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를 해설한 것들을 보면 정말 이 사람들이 정말 삶에서 어려웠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뜨겁게 체험하고 성령님이 자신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체험하고 그 가사를 이렇게 적은 거에 곡을 붙인 노래들이 오늘날 우리가 찬송가로 부르고 있는 곡들이에요. 따라서요, 그 찬양이 만들어진 지 수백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우리들에게 감동을 주고 은혜를 줄 수 있는 그 이유는 뭐예요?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이 노래를 쓰고 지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또한 다윗의 시편, 시편은 말 그대로 시예요. 시편을 보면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신뢰가 가득하죠. 즉 우리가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게 되면 시인이 되잖아요. 그죠? 시가 막 떠오르게 되고 시인이 마치 되는 것처럼 다윗의 시편에 나타난 아름다운 찬양은 그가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였는지, 얼마나 많이 신뢰했는지, 그가 얼마나 성령 충만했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성령 충만할 때 우리들의 입술에서 어떤 말이 나올까요? 늘 감사가 흘러넘치게 되어 있는 것이죠. 20절을 보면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렇게 나와요. 즉 감사는요, 우리들의 인생에 꼭 어떤 좋은 일만 생겼을 때, 내가 기도하던 것이 이루어졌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소위 감사거리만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이 참된 감사가 아니라, 범사에 비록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나를 도우시고 나를 세워주시는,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자의 삶의 열매로 나타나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것이야말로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떤 감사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의 특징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죠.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의 일들을 주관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시간에 우리들의 삶에 가장 필요한 축복을 내려주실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욥기 1장 21절을 보니까 욥은 뭐라고 찬양했냐면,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또 로마서 8장 28절을 보면 이 바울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하셨던 것이죠. 바로 이러한 고백은 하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모든 만물을, 우리들의 인생의 모든 생사화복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분명한 믿음이 있을 때 이러한 찬양과 감사를 우리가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그 사랑처럼 우리도 주님 주신 사랑을 우리 주변의 이웃과 다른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며 유익을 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지혜 있는 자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점점 더 어두워져가는 이 악한 세상에서 주님의 뜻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올바로 이해하고 따라서 주님 주신 소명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 때에 이 악한 시절 시간을 아끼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름답게 선용하여서 주님 주신 사명을 온전히 이루어 하나님께 큰 기쁨과 큰 영광 올려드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정말 축복받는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칭찬 듣는 인생으로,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받고 정말 이 세상 떠날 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